약에 대한 쓸데있는 신비한 잡학사전, 약쓸신잡. 레지오넬라증에 관해 알아보아요. 레지오넬라증이 무엇인지 아시나요? 레지오넬라증은 레지오넬라균에 의한 호흡기 감염증이에요. 증상에 따라 폐렴형과 독감형으로 나뉩니다. 레지오넬라증의 감염 경로를 알려드릴게요. 레지오넬라증의 원인균인 레지오넬라는 섭씨 20도부터 45도 사이에서 잘 자랍니다. 자연계 서식지에서도 발견되지만 주요 감염원은 냉각탑수, 분수대, 욕조수 등의 급수시설이에요. 에어컨의 찬 공기를 통해 실내에 확산되기도 하죠. 레지오넬라증은 크게 두 가지로 분류돼요. 먼저 폐렴형을 알려드릴게요. 폐렴형은 레지오넬라 폐렴이라고도 불립니다. 균 노출 후 2일에서 10일 후에 기침, 발열, 오한, 두통, 근육통, 숨가쁨 증상을 동반하고 증상이 심하면 호흡곤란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만성질환자, 흡연자, 당뇨 환자 등 면역이 저하된 고위험군에서 빈발하기에 각별한 주의가 필요해요. 독감은 폰티악 열이라고 불려요. 대부분 노출 후 24시간에서 48시간 이내 초기 독감과 비슷한 호흡기 증상이 나타나고 보통 특별한 치료 없이도 일주일 이내 자연적으로 회복됩니다. 기저질환이 없는 사람에게 빈발하게 나타납니다. 레지오넬라증은 어떻게 치료해야 할까요? 항생제 치료가 필요 없는 폰티악 열과 달리 레지오넬라 폐렴의 치료에는 항생제가 중요합니다. 레지오넬라는 세포 내 병원체이므로 세포 내 농도가 잘 유지되는 항생제를 투여해야 효과적으로 치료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항생제로는 퀴놀론, 리팜핀 등이 있으며 일반적으로 10일에서 14일 정도 동안 항생제 치료 기간을 가져요. 레지오넬라증 약물 치료 후 부작용이 의심되면 즉시 복용을 중단하고 의사 또는 약사와 상의한 후 한국의약품안전관리원으로 보고해주세요. 레지오넬라증 어떻게 예방할 수 있을까요? 레지오넬라증은 예방접종이 개발되지 않았어요. 개인의 예방수칙보다는 환경관리가 중요합니다. 주기적으로 급수시설을 청소, 소독하고 소독제의 잔류 농도를 철저히 관리하고 수계환경 검사를 통한 감염원 감시까지 잊지 마세요. 냉방병과 유사한 증상인 레지오넬라증. 가볍게 여겨서는 안 되겠죠? 몸이 으슬으슬 이상하다면 병원을 찾아 꼭 전문가와 상담하세요.
여러분의 구독, 댓글, 좋아요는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